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프릴 시클라멘 구근을 일본에서 받아서 개봉을 하고 그리고 구근을 다시 흙에 심는 과정까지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봉투 안에 담겨져 있는 건 우리나라에서 요즘 가격대가 많이 높아진 프릴 시클라멘입니다. 지인분께서 가까운 화원에서 소비자가로 구매한 구근을 흙을 다 세척하고 잎 줄기와 꽃대를 제거한 다음 구근을 조금 말려서 이렇게 이엠에스로 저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프릴 시클라멘 구근 도착한 모습과 또 제가 다시 흙에 심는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벌리면 이 안에 구근이 있어요. 이걸 보내주신 지인분은 식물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리고 대학생입니다. 만화를 전공하는 대학생인데요. 어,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요청을 해서, 어, 이렇게 꼼꼼하게, 네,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구근을 보내주셨네요. 짜잔, 나왔습니다. <laughs> 구근이 이렇게 생겼네요. 이번엔 구근이 조금 더 큰 편인 것 같아요. 되게 넓적하네요. 그쵸? 아마도 여기가 뿌리가 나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잎 줄기가 올라오겠죠? 그리고 잘 성장하면 꽃대도 올라올 거고요. 네, 이게 마지막 구근입니다. 살짝 상처가 있긴 한데 그래도 다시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구근을 심어서 예쁜 꽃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릴 시클라멘을 심을 화분을 골라보도록 할게요. 보통 시클라멘은 저면관수로 많이들 키우시잖아요. 그래서 물 받침대에 물을 부어 이렇게 주려고 해요. 그래서 그에 적당한 화분을 골라보겠습니다. 구근이 크지 않기 때문에 작은 토분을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걸로 막분이고요. 이 사이즈로 세 개 준비해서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상토, 그 다음 펄라이트와 화산석을 조금 넣을게요. 훈탄도 조금 넣겠습니다. 가는 녹소토도 조금 넣을게요.
시클라멘은 구근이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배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상토 비율을 조금 더 높이겠습니다. 네, 이제 음, 화분에다가 흙을 담을 건데요. 먼저 배수층으로 펄라이트와 화산석을 섞은 걸 깔아줄게요. 네, 배수층을 만들었고요. 이제 상토를 넣겠습니다. 배합한 상토입니다. 네, 적당히 넣어주시고 한 삼분의 이 정도 흙을 다 채우신 다음에 시클라멘 구근을 이쪽이 뿌리가 나는 쪽이고요. 여기가 줄기하고 꽃대가 올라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살, 살짝 얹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흙을 골고루 뿌려주, 뿌려주세요. 구근이 너무 아래로 들어가지 않게끔 어느 정도 구근이 살짝 보이는 게 좋아요. 물을 주실 때는 저면관수가 제일 좋은데요. 저면관수가 귀찮으신 분들은 어, 구근 둘레로 물을 주시면 좋습니다. 물을 한번 주실 때 물구멍으로 물이 충분히 나올 때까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심어 볼게요. 토분에 깔망을 깔고요. 배수층이 될 수 있는 굵은 토를 깔아줍니다. 그리고 배합한 흙을 채워주시고 구근을 올려주시는데 뿌리 쪽이 아래로 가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빈 공간에 흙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심은 시클라멘 구근에 물을 주겠습니다. 구근 중심으로 물을 주시지 마시고 둘레로 물을 주세요. 물구멍 아래로 물이 나올 수 있도록 골고루 조금 이따 확인할게요. 네, 물이 나오고 있죠. 갑니다. 여기도 물이 나오고요. 이제는 해가 잘 드는 곳에 구근 화분을 잘 배치시켜서 물이 많이 말라갈 쯤에 다시금 물을 주시면 이제 싹이 돋고 뿌리가 잘 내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싹이 돋아나고 뿌리가 나-, 잘 내려서 자라나는 모습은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구근을 심고서 물을 준 다음 모습입니다. 제가 구근을 살짝 보이게 심은 거는 시클라멘 구근이 살짝 보이게 심으면 병충해가 덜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키워봐도 구근이 살짝 보이는 애들이 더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더라고요. 이상 시클라멘 구근 심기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